니나야, 너 새해 목표 세웠니?
응? 응. 아니, 아직 안 세웠어.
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일주일이나 흘렀는데.
응.
여러분 혹시 새해 목표 세우셨나요? 니나처럼 못 세우셨나요? 아니면 이미 포기하셨나요? 괜히 찔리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. 왜냐면 이 영상은 의지가 약해서 실패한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너무 힘들고 고단하고 그래서 이미 체력이 바닥난 정상적인 사람을 위한 영상이거든. 니나야, 너 혹시 뭐 이런 생각 한 적 있어?
응? 뭐?
아, 나는 아, 왜 이렇게 작심삼일일까? 아, 남들은 다 지키는 것 같은데, 아, 다 잘 지키는 것 같은데 난 역시 아, 문제 있는 사람인가? 이런 생각.
가끔 했어.
가끔.
응.
근데 그거 알아? 그럴 가능성보다 훨씬 더 큰 가능성이 있어.
뭔데?
애초에 그 목표가 어? 이 사람이 버틸 수 있게 설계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.
음.
네, 새해 목표는 이 대부분 이렇게 시작하잖아. 올해는 진짜 운동한다. 이제 게으름 안 피운다. 응? 새벽 기상, 독서, 영어 다 잡는다. 응. 아니 근데 잠깐만, 잠깐만. 아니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우리는 어떤 상태였죠? 네? 아니 이미 피곤했고 이미 지쳐 있었고 이미 버티는 중이었단 말이에요. 아니 근데 아 일월 일일 되자마자 갑자기 인생을 막 갈아엎어. 갈아엎어요. 아니 이게 말이 돼요? 네? <laughs> 아니 몸은 어제랑 똑같은데 이 마음만 갑자기 운동선수고 CEO가 된 거야. 응?
응.
이게 말이 되냐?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이 사람들은 응?
응.
목표를 세울 때 이 현실의 나가 아니라 이 이상적인 나를 기준으로 세운다는 거야.
응. 음.
항상 의욕이 넘치고, 응?
음.
이 시간 관리 잘하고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런 이상적인 나.
음.
이 말이 되냐고.
음.
근데 그 사람 있잖아. 그거 알아?
뭐?
아직 안 태어났어.
어.
<laughs> 아직 안 태어났어.
<laughs> 그렇군.
그런 사람이 존재하지 않아요, 여러분.
아, 그렇구나.
네.
아니야, 있을 수도 있어.
아니, 없어, 없어. 아니, 그렇게 기준점을 높게 잡고 이상적인 나를 기준으로 이 목표를 세우니까 아, 당연히 그 실패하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어? 이 성공시키는 게 기적인 구조인 거지. 응? 그리고 이 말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.
응,
너? 그 의지가 문제야. 아니, 근데요, 의지는 이 연료예요. 연료는요, 계속 쓰면 고갈돼요. 지금 사람들 대부분 상태는 이 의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미 그 의지, 그거를, 이 연료를 다 써버린 거예요. 회사에서, 인간관계에서 비교하면서 혼자 자책하면서 이미 하루에 수십 번씩 이 의지와 연료를 쓰고 살아요. 근데 거기다 운동도 해, 공부도 해, 새벽에도 일어나. 버텨지겠어요? 아니, 그래서 아, 이런 일이 생겨요. 응? 계획 세우는 것만으로도 지치고, 응? 플래너 펼치면 숨이 막히고, <laughs> 아, 나 또 실패할 것 같아.
맞아.
이런 예감이 섬뜩하게 들고.
완전 내 얘긴데?
<laughs> 아니, 이 상태에서 어? 목표를 세워놓고 아, 이 목표를 못 지킨다고 해서 자기 자신을 욕해요.
맞아.
응? 아, 나는 역시 안 돼. 나 또 실패했다. 와. <laughs> 아니, 근데요. 아, 그건 실패가 아니라 이 과부하 경고예요. 예? 히호 히호 위험신호 위험신호.
응,
예? 아니, 이 기계도 이 기계도 하물며 과부하 걸리면 그냥 멈춰버리잖아요. 아니, 우리 사람이라고 다를까요? 사람이라고 다를까요? 이렇게 과부하 걸려가지고 지금 졸고 있거든요. <laughs> 여기서 질문 하나만 던져볼게요. 만약에 친구가 와서 나 요즘 너무 지쳐서 아무것도 못하겠어
응.
이러면 뭐라고 말할 것 같아요? 하, 야, 너 의지가 약해서 그래. 어? 아니, 이렇게 <laughs> 말하진 않죠. 그래, 너 좀 쉬어라. 어? 너 요즘 너무 많이 했어.
근데 왜 그 말은 이 자기 자신한테는 안 해줄까요?
정리해볼게요. 새해 목표를 못 지킨 건 의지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. 대부분의 목표는 사람이 아니라 로봇의 기준으로 설계되어 있다. 지금 필요한 건 더 큰 각오가 아니라 덜 소모되는 규모이다. 혹시 지금 나 이미 망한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아직 아무것도 망하지 않았습니다. 일월은 달리라고 있는 달이 아니라 상태를 점검하는 달일 수도 있어요. 오늘은 목표 딱 하나만 가져가세요. 내가 이상한 게 아닐 수도 있다. 그거 하나면 오늘 영상은 충분합니다.
응.
Yeah. 뭐.
삼 초 세라고 했더니 야 하고 그냥.